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깊은 울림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절망의 가장 깊은 곳에서 피어나는 강력한 믿음, 바로 기적을 부르는 믿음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큰 위로와 힘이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은혜로운 말씀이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나눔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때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이 찾아옵니다. 기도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드는 것 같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영적인 여정의 중요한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내려놓음의 단계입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문제를 온전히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 이것이 바로 기적적인 믿음의 시작점입니다. 여러분이 그 문제를 단단히 붙잡고 있는 한 하나님께서는 개입하실 공간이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꽉 쥔 주먹에는 아무것도 더 쥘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이제 그 손을 펴고 모든 것을 그분께 맡겨드릴 때 비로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성경 속 이야기는 요한복음에 나오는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죽은 자가 살아난 기적을 넘어 우리가 절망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줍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그들의 오빠 나사로의 이야기를 통해 기적을 체험하는 믿음의 다섯 가지 단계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관계입니다. 성경은 나사로의 이야기를 그의 병이 아니라 예수님과 그의 가족 간의 관계로부터 시작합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 한 문장에는 그들이 평소 예수님과 얼마나 깊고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는지가 드러납니다. 그들은 위기가 닥치기 전부터 예수님과 교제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관계를 쌓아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기가 닥쳤을 때만 하나님을 찾습니다. 마치 급할 때만 연락하는 지인처럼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을 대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믿음은 평상시에 쌓아 올린 깊은 관계의 토대 위에서 자라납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하고 그분의 뜻을 구하며 그분을 예배할 때 우리의 믿음은 어떤 폭풍 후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위기의 순간에만 찾는 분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을 함께 나누는 가장 친밀한 친구이자 아버지가 되시는지요? 모든 기적은 바로 이 친밀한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내려놓음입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지만 예수님은 즉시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간절히 기다리는 동안 상황은 최악으로 치닫고 결국 나사로는 죽고 맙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진 순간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했지만 결과가 더 나빠질 때 우리는 깊은 절망에 빠집니다. 바로 이때가 내려놓음의 순간입니다. 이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내 힘과 지혜로는 더 이상 어쩔 수 없음을 인정하고 문제의 주도권을 온전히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들은 나사로를 장사 지냈습니다. 시신을 염하고 무덤에 안치하는 행위는 인간적인 모든 노력이 끝났음을 공식적으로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습니다. 이제 이 문제는 온전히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붙들고 있는 문제, 밤새도록 기도했지만 해결되지 않는 그 아픔을 이제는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릴 시간입니다. 나사로를 무덤에 내려놓듯 여러분의 문제도 하나님의 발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의 손이 비워질 때 비로소 하나님의 크신 손이 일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현실의 벽입니다. 그들은 나사로의 무덤 입구를 커다란 돌로 막았습니다. 이것은 죽음이라는 냉혹한 현실을 상징합니다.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문제, 이미 썩은 냄새가 나기 시작한 절망적인 상황을 우리는 덮어두고 싶어 합니다. 잊고 싶어 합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돌들이 있습니다. 과거의 깊은 상처, 실패의 기억, 도저히 변할 것 같지 않은 관계의 문제들. 우리는 그 문제들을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두고 큰 돌을 굴려 막아버린 채 애써 외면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이것이 우리가 생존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썩어가는 문제의 악취를 계속 맡고 있으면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선자가 되기도 합니다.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내면의 무덤을 감춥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덮어둔 그 무덤까지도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도착하셨을 때 마르다는 원망 섞인 말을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녀의 말에는 깊은 슬픔과 아쉬움이 묻어납니다. 하지만 그녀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어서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그러나 이제라도, 바로 이것이 기적을 부르는 믿음의 핵심입니다. 상황은 최악입니다. 오빠는 죽었고 무덤에 묻힌 지 나흘이나 되어 썩은 냄새가 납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절망적인 현실을 뛰어넘어 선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라도 주님께서 하시면 가능합니다. 이것은 현실을 부정하는 맹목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현실의 아픔과 절망을 온전히 인정하면서도 그 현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내 사업은 실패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다시 일으키실 것이다. 내 자녀가 방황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아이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내 병이 깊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치유하실 수 있다. 이 고백이 터져나올 때 하늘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회복입니다. 예수님은 무덤으로 가셔서 말씀하십니다. 돌을 옮겨놓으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묻어둔 문제를 회복하시기 원하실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그 돌을 다시 옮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덮어두었던 상처를 다시 마주하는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실패의 기억을 다시 꺼내는 것은 두렵습니다. 썩은 냄새가 진동할 것을 알기에 우리는 주저합니다. 하지만 회복은 바로 그 마주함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용기를 내어 믿음으로 돌을 옮겨놓을 때 하나님은 그 썩어가는 절망의 현장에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셨습니다. 기름을 붓거나 율법책을 던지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저 무덤 밖, 그 문제의 밖에서 서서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죽음을 향한 생명의 명령이었습니다. 침묵을 깨는 창조의 음성이었습니다. 잠시 후 무덤 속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리고 수의에 온몸이 감긴 채로 나사로가 걸어 나옵니다. 죽음이 생명에게 자리를 내어주는 위대한 순간입니다. 주목할 점은 나사로는 여전히 붕대에 묶인 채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적은 우리를 무덤에서 나오게 하지만 우리를 묶고 있던 과거의 상처와 습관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것은 공동체의 사랑과 도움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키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는 이천 년 전에 박제된 역사가 아닙니다. 바로 오늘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당신의 삶에는 어떤 나사로가 있습니까? 이미 죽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꿈, 돌이킬 수 없다고 포기한 관계, 썩은 냄새가 난다고 덮어버린 상처가 있습니까? 주님은 오늘 당신의 그 무덤 앞에 서서 말씀하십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그리고 당신의 죽어버린 그 꿈을 향해, 그 상처를 향해, 그 절망을 향해 외치십니다. 나오너라. 눈에는 보이지 않고 귀에는 들리지 않을지라도 지금 하나님의 생명의 음성이 당신의 삶에 선포되고 있음을 믿으십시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며 들리지 않는 것을 듣는 것입니다. 절망의 깊은 침묵 속에서 무덤을 뒤흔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응답할 차례입니다. 마르다처럼 고백하십시오. 주님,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라도 주님께서 하시면 능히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의 삶 가운데에도 동일하게 임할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것을 되찾게 하시고 무너졌던 것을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나사로의 이야기를 통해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깊은 무덤들, 우리가 이미 포기하고 돌로 막아버린 문제들 앞에 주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시옵소서. 돌을 옮겨 놓으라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할 용기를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강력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죽은 꿈과 소망을 향해 일어나 나오너라 명령하여 주시고, 묶인 모든 것에서 풀려나 자유롭게 주님을 찬양하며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